안녕하세요, 퀸크리즈입니다. 오늘의 리뷰 주인공은 시드물 생얼 멀티 클렌저예요. 저는 이런 생얼 이런 단어 별로 좋아하지를 않아서 솔직하게 말해서 좀 처음에 딱 보자마자 거부감은 있었는데요. 제품력은 진짜 괜찮은 제품이라서 아주, 아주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선 시드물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천연 화장품 그리고 순한 화장품이라는 이미지가 굉장히 강하게 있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아마 제품 선택하실 때에도 그런 부분들이 좀 플러스 요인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이 소개해드린 요 멀티 클렌저는 선크림, 비비크림 그리고 가벼운 메이크업까지 한 번에 지워줄 수 있는, 그래서 1차, 2차 세안을 한꺼번에 해준다는 젤 타입 세안제예요. 보면은 꿀 추출물, 녹차 추출물, 그리고 포도씨 오일이라든지 로즈마리 잎 오일, 구주소나무 오일, 자몽 추출물 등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것저것 지금 락토바실러스, 꿀 추출물, 녹차 추출물, 마치현 추출물, 알란토인 등등의 좋은 성분이 들어있어서 세안할 때도 좀 더 순하면서도 좀 든든하게 세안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제품은 150ml가 지금 담겨져 있고요. 한국산 제품이고 시드물에서 구입하실 수 있고요. 제품은 펌프 용기라서 그냥 욕실에 편안하게 두고 눌러가면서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제가 제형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주르르 흐를 정도의 굉장히 처음에 딱 느끼면요, 마치 클렌징 오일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처음에 딱 문지르면. 근데 자꾸자꾸 이렇게 문지르면요, 보시면 이렇게 하얗게 거품이 일어나거든요. 제가 지금 물을 적시지 않고 했는데도 거품이 이렇게 일어나는데, 저는 사용할 때 젤처럼 그렇게 사용해도 되지만 요거를 물을 묻혀서 거품을 내서 그냥 폼 클렌징처럼 그렇게 사용을 하셔도 굉장히 좋아요. 다른 타 제품들보다 굉장히 거품이 되게 잘 나는 편이고요. 그리고 거품 자체가 무거운 느낌이 없이 세정력이 굉장히 가볍게 느껴지고, 가볍지만은 얼굴에 남아있는 잔여물들을 굉장히 잘 씻어내주는 그런 느낌이 들었고요. 클렌징도 꽤 잘 되는 편이었어요. 제가 얼굴에도 한번 해볼게요. 우선은 얼굴에 물을 적당히 적셔요. 그리고 그런 다음에 요 멀티 클렌저를 덜어서 얼굴에 이렇게 젤처럼 발라요.
그리고 문질러 주시면 이렇게 보시면 지금 거품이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게 이제 얼굴 위에서는 요 정도의 거품, 적당한 거품인데요. 손을 적셔서 처음에 이제 폼클린처럼 이렇게 짜서 이렇게 문지르시면요. 정말 적은 양인데도 거품이 굉장히 풍성하게 나서요. 거품으로 세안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만족스럽게 사용하실 거고요. 지금 보시면 거품이 되게 미세하면서도 생각보다 좀 많이 뭐라 그럴까요? 미끌미끌한 그런 느낌이 많아요. 그래서 세안하시면서 적당하게 마사지 하시기에도 괜찮고요. 저는 세안할 때 마사지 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런 거 하기에도 굉장히 괜찮고, 그리고 좀 1차, 2차 세안을 한꺼번에 해줄 수 있다 하는 제품답게 세안했을 때 굉장히 세정력이 뽀드득하게 느껴져요. 요건 또 뒤집으면 세안 후에 바로 무언가를 좀 더 빨리 발라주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정말 많이 건성이신 분들, 진짜 나는 세안제도 완전 보습제 느낌처럼 있어야 하는 사람들은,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좀 아쉬운 부분이 살짝 될 수도 있겠어요. 그러니까 보습의 느낌이 많은 것보다는 클렌징의 느낌이 더 많기 때문에 클렌저에서 또 보습을 또 너무 많이 바라시는 것도 또 조금 어폐가 있겠습니다만은 그런 부분들은 조금 고려를 하시면서 선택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렇게 세안을 마지막까지 닦아내주시고, 이제 저는 지금 촬영한다고 회면으로 닦는데요. 이제 세안은 그냥 편안하게 평소 하시던 대로 하시면 되시고요. 이렇게 지금 세안이 끝나서 물기까지 완전히 닦아내 볼게요. 요렇게. 생각보다 저는 처음에 기대했던 것보다 세정력이 조금 더 좋아서 굉장히 만족스럽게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또 느낌 자체가 굉장히 촉촉하면서도 가볍고 부드럽고 답답한 느낌이 없는 그런 세안제라서 지성분들도 굉장히 신나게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건성분들이 약간 아쉬워하실 수도 있어요 하는 그런 부분들은 이 클렌저가 건조해요 라기보다는 클렌징 자체의 어차피 얼굴에 있는 잔여물이나 불순물을 이렇게 닦아내다 보면은 유분기도 함께 닦여져 나가는 게 당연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이제 싹 닦여 나가면서 약간의 약간 당기는 느낌? 그런 느낌이 있을 수 있다는 거지, 건성분들은 절대 쓰지 마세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냥 세안하시고 나서 조금 더 빨리 얼굴에 뭔가를 발라주시면 되실 거니까, 되게 간편하게 그리고 좀 더 가볍게 산뜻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 찾으신다면 이 제품 참 괜찮으실 거고요. 특히나 저는 뭐 메이크업도 좀 가볍게 저처럼 뭐 만날 만날 이렇게 막 풀 메이크업 하는 분들 말고 저처럼 좀 가볍게 하시는 분들은 요 제품 하나만으로도 뭐 클렌징하기 굉장히 간편하고 좀 처음에는 클렌징 오일 갔다가 지나고 나면 폼 클렌징처럼 변하기 때문에 좀 간편하게 그렇게 산뜻하게 하실 수 있는 부분들은 요 제품만의 최대 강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제가 시드물의 멀티 클렌저 소개를 해드렸어요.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요, 제가 확인하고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퀸크리즈였습니다. 고맙습니다.